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경기도 군포시 당정동 군포공단 공장 매매 물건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군포시 당정동 군포공단 내의 공장이 시장에 매매 물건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매 부동산을 다음과 같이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 공장은 총 여덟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 다섯 칸, 이 층 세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전체 임대 중입니다. 임대 수익용으로 적정한 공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경기도 군포시 당정동 군포공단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토지가 삼백오십 평, 도로지분 오십일 평 포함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이 층짜리입니다. 일 층은 백칠십삼 평, 높이는 사 점 오 미터, 이 층은 백육십사 평, 연면적 삼백사십 평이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토지 기준 평당 천사백만 원, 총 사십구억 원에 매매를 하는 것입니다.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이사항을 말씀을 드리면 전력은 삼백 킬로와트가 들어와 있습니다. 현재 전체 임대 중입니다. 보증금 일억 오천만 원, 월 임대료 천이십오만 원에 임대를 하고 있습니다. 추천 용도는 일 층은 금형, 기계 가공업으로 적정하고 이 층은 전자부품 조립, 식당 등으로 활용하면 매우 적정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서 본건 매매 공장의 실질적인 모습을 직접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진입로의 모습을 보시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본건 공장 전경입니다. 공장 전경을 보시고 있습니다. 화물 승강기가 두 대가 있습니다. 그중 한 대입니다. 이제 공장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장 일 층입니다. 면적 백칠십삼 평, 높이는 사 점 오 미터, 출입문 다섯 개가 있습니다. 전체 임대 중입니다. 이제 공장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일 층 공장 내부의 전체적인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장은 일 층 다섯 칸, 이 층 세 칸 모두 여덟 칸 전체 임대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일부 공간은 촬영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이 층은 면적 백육십사 평, 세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식당, 전자업체, 사무실 등의 임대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복도입니다.
이 층 중 지금 현재 식당으로 임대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식당이죠. 이 층 전자조립공장입니다. 에스엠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후문입니다. 후문에서 올라가는 계단이죠. 또 다른 화물 승강기가 있습니다. 화물 승강기 두 대입니다. 전력 삼백 킬로와트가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영상을 통해서 본건 매매 부동산의 실질적인 모습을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전체 임대 중입니다. 따라서 임대 수익용 공장으로 사시면 매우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경기도 군포시 당정동 군포공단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는 삼백오십 평입니다. 건물은 이 층짜리입니다. 일 층은 백칠십삼 평, 이 층은 백육십사 평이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사십구억 원, 전력은 삼백 킬로와트가 들어와 있습니다. 현재 전체 임대 중입니다. 보증금 일억 오천만 원, 월 임대료 천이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추천 용도는 일 층은 금형 일반 기계 가공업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 이 층은 전자부품 조립, 식당 등으로 이용하면 매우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경기도 군포시 당정동 군포공단 내에 위치하고 있는 공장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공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정성을 다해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고자 하는 부동산, 팔고자 하는 부동산, 임대차 부동산을 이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한남수는 부동산 매매나 임대차 매물을 접수해서 인터넷 광고를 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창고 등의 부동산 매매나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신속하게 현장을 방문해서 영상 촬영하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빠른 계약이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부동산 매수나 임차 물건을 찾으실 때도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즉시 원하시는 물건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나 매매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보내드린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부동산 매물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